42는 본 발명의 국제사회통화용 만국집회 본체 내부로 구성하는 국제사회통화용 만국집회는 액면가 10만 원불의 집회 전면적의 도안과 뒷면적의 도안의 거중 그 집회구성을애시하는 액면가 10만 원불의 집회 전면적의 도안과 뒷면적의 도안의 거중 그 1년 중에 6월 한 달간 사용하는, 집폐의 도안을 도시한 만국 집회의 요소적인 특징 위조 방지 장치를 구비한 국제사회 통화용 만국 집회의 액면가 1 0만 원불의 만국 집회의 구성도입니다. 이상과 같이 본 발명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후원 계좌는 부산은행 101-20. 5 4 3 0 3 3 0 0이 우승님 후원계좌로 입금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합니다.